여러분, 살아계셔서 고맙습니다. 사람이 산다는 것이 뭘까요? 어떤 사람은 해처럼 살고, 어떤 사람은 달처럼 살고, 어떤 사람은 별처럼 살지요. 오늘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 생각합니다. 먼저 말할 필요가 있겠는가? 제가 그 독일에 가서 디트리히 본회퍼에 대해서 연구를 하려고 독일 갔는데, 가서 그 우리 김 박사님 말씀하신 나치의 그 만행들을 보면서 그들의 만행이 여기 와 있는 일본 사람들의 만행이랑 비슷하다 하는 걸 느꼈는데, 오늘 아주 명쾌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우리 김 박사님께 참 속 시원한 말씀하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먼저 이건우 회장님 말씀에서도 진정성이 우러나는 말씀으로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의 폐장을 흔들었는데, 사실 저는 3.1이라는 것을 91년도 탑골공원에서 행사를 하고 그때 대한민국에 3.1회가 있는가 보니까 3.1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 3.1회를 만들었는데, 3.1회를 만들어서 처음에 강연하려고 나왔더니 사람들이 그때 의식 수준이 독립선언서는 오직 오등은 자해 그거 하나밖에 몰라요. 오등은 자해 그거밖에 모르니까 오등국민입니다. 그런데 박수 치는 거요. 오등은 자해 그거밖에 몰라요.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제가 연구한 것들을 발표를 하고 책을 냈는데, 처음에 그 독립선언서 22편 책을 낼 때 학계에서 모두 다 이것은 무이서다, 그렇게 많은 선언서가 있을 수 없다, 그렇게 학자들이 저를 논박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 이 3.1 정신은 마하트마 간디한테 배워서 한 비폭력 운동이다 라고 학자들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은 아니다. 무슨 딸이 엄마를 낳는 법이 있는가? 아들이 아버지를 낳는 법이 어디 있어?
왜냐? 1917년부터 준비해가지고 1918년에 무오독립선언서를 내고 1919년에 28선언서와 바꾸다 독립선언서까지 낸 우리나라가 그 정신이 신문에 나서 그 신문의 한 기사가 감옥 속에 있던 네루 수상한테 들켜지게 되고 그 네루 수상이 그걸 가지고 자기 딸에게 얘기하고 딸이 그걸 가지고 간디에게 얘기해서 간디가 거기서 이 아힘사 운동을 배워서 한 건데 왜 간디가 3.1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은 거지? 3.1운동이 간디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거 이거 무엇인가? 이거 다 정신 빠진 일들입니다. 그것이 다 역사관이 잘못돼서 그래요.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논문에 보면은 저는 세 가지 얘기를 거기 쓰고 있어요. 하나는 역사적인 역사관을 분명히 해야 된다. 그래서 3.1운동의 가장 근본적인 핵심은 김교헌 선생님이 하셨던 국혼을 살려야 된다. 박의식 선생님이 얘기했던 국혼, 신채호, 또 조소앙 이런 분들이 얘기했던 나라의 혼을 살려야 된다. 다시 말하면 정신 차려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옛날에 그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7학년, 8학년 되신 분들도 잘 모를 텐데 그래도 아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만, 미국 놈 믿지 마라. 소련 놈에 속지 마라. 또 일본 놈 일어난다. 조선 놈 조심하라. 그 중에 하나 있는 것은 또 때론 알 수 없다. 예, 그런 얘기가 한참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실정이 그때나 지금이 아주 많이 비슷합니다. 러시아의 푸틴, 믿을 수 없어요. 트럼프도 그렇게 믿을 수 없어요. 왜? 여기 미국에서 오신 분도 계시지만 트럼프가 아메리카 퍼스트인데 코리아는 몇 번째 들어갈지 모르죠. 네, 적어도 미국이나 중국이나 러시아나 일본이나 모두 자기 나라 국가 이기주의, national self-interest, 자기 국가 이기주의에 빠져 있는 한 우리는 그들이 우리의 참된 동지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백범 선생님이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그래도 우리끼리 서로 잘 뭉쳐서 살아야 합니다. 3.1운동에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상해 임시정부가 노령 임시정부하고 한성 임시정부하고 세 군데 임시정부가 하나로 모여서 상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게 되었는데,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게 된 배경에는 바로 대한독립선언서가 그 모체입니다. 대한독립선언서, 그 첫 번째 독립선언서인 대한독립선언서에는 그때 당시에 국내외를 망라해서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서 앞장서서 일했던 지도자들 39분의 명단이 거기에 들어있어요. 아까 이건호 회장님께서 33인 가운데에 불교인 두 분 백용성 스님하고 만해 한용운 스님하고 말씀하시고 기독교인 목사님 16분 말씀하시고 했는데, 그분들 33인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그분들이 낸 선언서는 그냥 선언서예요. 타이틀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냥 선언서예요. 그보다 한 달 전에 나온 동경 YMC에서 낸 선언서는 독립선언서예요. 그런데 그보다 먼저 나온 첫 번째 선언서는 대한독립선언서예요. 첫 번째 대한독립선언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동경에서 나온 거는 대한 빠지고 그냥 독립선언서. 탑골공원에서는 독립도 빠지고 그냥 선언서. 여기에서 대한독립선언서라고 하는 국호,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호, 나라 이름이 만들어진 국호가 정해진 것이 첫 번째 선언서인데, 그 첫 번째 선언서에 39분이 서명을 했어요. 거기에는 그 유명한 청산리 전투에 김좌진 장군을 위시해서, 이승만 초대 대통령을 위시해서, 안창호를 위시해서, 이시영을 위시해서 아주 위대한 분들이 39분이 서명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기미독립서에서 나온 33인만 민족대표입니까? 아니면 대한독립선언서에 나온 39분도 민족대표입니까? 아, 39분도 민족대표 아닙니까? 그럴 때 여러분들이 박수로 환영해 주는 거예요.
그 39번을 위시해서 독립선언서도 이승만 박사 20년 정권에 기미독립선언서 하나만 살려놓고 박정희 정권 20년에 기미독립선언서 하나만 살려놓고 나머지 선언서는 다 사장시켰었어요. 제가 95년도에 대한독립선언서 총람 첫 번째 책을 냈을 때만 해도 국민들에게 이것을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제가 그때 책을 많이 찍어서 독립기념관에다가 각국 그 도서관에다가 무상으로 다 배부했어요. 오늘도 저 밖에는 독립선언서 총람과 그 신간도서가 밖에 있지만서도 이 책은 국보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22개의 선언서를 모아서 그것을 집대성해서 엮어냈는데 그 22권의 22개의 독립선언서가 내포하고 있는 내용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네 가지 진리가 들어있습니다. 첫째 진리는 우리 민족은 하늘을 섬기고 사람을 사랑하는 민족이다. 옛부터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헌절 노래에서도 이 구름 바람 거느리고 인간을 도우셨다는 우리 옛적 360 남은 일이 하늘 뜻 그대로였다. 하늘 뜻을 우리는 늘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전부 다 우리는 천손백성, 하늘백성들입니다. 그래서 하늘 뜻 그대로였다. 그래서 경천애인, 하늘을 섬기고 사람 사랑하는 정신이 22편 선언서에 다 바닥에 쭉 깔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정신은 홍익인간, 널리 베풀어서 모두 이롭게 하여라. 우리 민족은 코 한쪽도 나눠 먹는 그런 그 아주 아름다운 민족입니다. 사흘 굶고 굶은 친구 하나 왔으면 그 사람에게 밥 주면서 내 뱃속에서는 꼬르륵 소리가 나도 먹은 거나 진배 없습니다 하면서 안 먹는 백성이 우리 민족입니다. 그렇게 아무리 굶어도 너를 먼저 생각하는 거 우리 민족입니다. 홍익인간, 이화세계는 이 말만 나오면 저는 화가 치밀어요. 왜인고 하면 일본이라는 나라가 원래 우리나라를 통해서 백제 왕인 박사를 통해서 일본이 공부를 배워서 오늘날 식자들이라고 있죠. 일본 천황이 백제인인 거는 지금도 알아요. 일본 천황은 도라이진, 한국에서 온 사람들이다, 도래인이다. 왜냐하면 일본 천황이 제사를 지낼 때 떡을 하는데 그 떡을 갖다 이름이 시루독구라고 그래요. 시루떡. 시루독구라고.
그 시루떡을 놓고 제사 지내는 백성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당 연합군에 의해서 백제가 망하게 될 때 우리 친정나라, 우리 본가 백제가 망하면 안 된다 해서 일본 사람들이 현해탄을 건너서 왔는데 나당 연합군에게 황산벌의 계백이 다 무너지고 낙화암의 별들이 다 떨어지고 그때에 일본군도 다 몰살당하고 그러고서 그때부터 우린 친정인 백제가 없어졌으니까 이젠 우리끼리 따로 놀자 해서 그때부터 일본은 백제로부터 벗어나려는 것이 그들의 노력이었어요. 그러나 실제로는 일본은 백제인들에 의해서 정신문화가 그들이 오늘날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본입니다. 우리는 진리로 세상을 밝혔고 진리로 아시아와 역사를 밝히는 나라입니다. 불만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김 박사님이 78세 때 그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저는 이제 겨우 70도 안 됐는데 소리를 못 질리겠습니까? 불만 없습니다. 우리 민족은 이화세계의 국민입니다. 왜? 가만히 보세요. 일본의, 아니 전 세계의 모든 나라에 우리나라 같은 나라가 없어요. 왜? 불교도 세계 이 나라 저 나라 다니면서 다 빌어만 먹다가, 죄송합니다 이 회장님, 한국 와서 불교가 밥 먹고 살긴 있어. 팔만대장경 만든 것도 한국이고, 한국 와서 불교가 제대로 대접받고 살아. 요즘엔 또 모슬렘까지도 한국 와서 대접받고 산다고 그래요. 기독교도 그렇고 모든 나라 종교들이 완성은 한국에 와서 이루어서. 왜 그럴까? 한국 백성들이 종교성뿐만 아니라 이치에 밝고 경우에 밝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 학설들도 한국 와서, 유교도 한국에 와서 집대성되고, 지금 중국 아이들 무식합니다. 한국에서 유교 다 배워가야 돼요. 공자고 뭐고 쟤들 무식해요. 사실 제가 시간이 있으면 제가 사서삼경 강의를 쭉 할 수 있는데 시간이 많이 없어서 못합니다. 그래서 한국은 이화세계의 국민으로서 세계의 진리를 다 갖다가 우리가 만들어서 다시 역수출합니다. 요즘 일본 아이들이 조그만 거 몇 가지 가지고 있다고 그거 가지고서 한국을 가지고 옥죄고 괴롭히려는 모양인데 사실은 그렇게 해서는 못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이 지난번에 핵토류를 가지고 일본 길들였고 미국을 길들이고 했는데 핵토류라는 신소재 때문에 그렇고 일본이 요즘 몇 가지 소재로 인해서 한국을 괴롭히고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결국은 일본은 정신문화적으로 우리를 당할 수 없습니다. 왜? 쟤들은 우리 선조 안중근 의사의 한 방에 갔어요. 제 속에도 안중근의 피가 흘러요. 제가 그 안중근의 피가 흘러서 미국에서 백인 경찰 녀석 뺨을 친 거 아니겠어요? 어디다가 감히. 그렇습니다. 우리 민족에는 이 엄청난 자긍심, 왜? 그 속에 진리를 숭상하기 때문에 그래요. 3.1운동의 마지막 진리는 사회동포정신입니다. 이 사회동포정신이라는 것은 지난번에 북한 학자 김정은의 말에 의하면 오지랖이 넓은 거죠. 김정은은 문재인 보고서 오지랖이 넓게 이것저것 간섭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 사회동포주의는 오지랖이 넓은 거예요. 뭘 보면 아느냐? 미국은 세계적인 기독교의 선구자적 나라입니다. 근데 요즘 한국 선교사들이 미국보다 더 많습니다. 미국보다 더 많은 선교사가 나갔고 더 많은 성과를 내고 있는 것이 한국교회입니다. 인구 3억을 넘는 미국보다 인구 1억도 안 되는 한국이 세계 선교를 지금 더 많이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한민족이 지니고 있는 사회동포주의입니다. 앞으로 한민족의 사회동포주의는 한글을 통해서 전 세계 문자 없는 나라에 한글을 문자로 주고 한글을 그들에게 문자로 주어서 그들의 문화를 융성시켜주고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회동포주의는 결론은 모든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 김정량 박사님 질서 자유주의에서 본회퍼를 통해서 독일이 나일강의 기적을, 신앙 중심의 나일강의 기적을 이루어서 독일을 통일을 만들었던 것처럼 그 신앙정신의 경쟁 질서라는 것은 무엇이냐? 반성할 줄 아는 거예요. 빌리 브란트가 72년도에 무릎을 꿇고 유대인들에게 통절한 사과를 하고 20년 후 콜 수상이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그럴 때 동서독이 통일됐던 거죠. 우리 사회동포주의라는 것은 인류를 품을 수 있는 이런 너그러운 모성정신이에요. 우리 민족이 이 정신을 가지고 인류를 위해서 봉사해야 됩니다. 22편의 윤리는 무엇이냐? 22편이 가지고 있는 윤리는 정의, 인도, 자유, 평화 네 가지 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옳은 방향으로 가야 된다. 아까 몽테스큐 말씀을 하셨지만 삼권 분립은 옛날에 우리나라가 써먹던 얘기입니다. 솥거리 정자, 솥거리를 솥을 바치려면 산발이 있어야 된다. 솥거리 정자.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삼권 분립 이전에 우린 옛날에 이미 천지인, 하늘과 사람과 땅이 균형 잡힌 질서를 유지해야 된다. 이 대한독립선언서를 쓴 조소앙 선생은 삼균주의, 배움의 기회, 부의 기회, 권력의 기회 모두 균등하게 가져야 된다. 이런 것이 다 질서주의입니다. 이번 100주년에 즈음해서 우리 민족이 이제 머지않아 통일도 이루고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될 텐데, 우리가 인류를 위해서 내놓을 게 무엇이냐? 바로 3.1 정신의 4대 진리, 그리고 3.1 정신의 4대 윤리입니다. 이런 논리와 진리가 이것이 축적되어 있는 우리 민족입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가진 돈 갖고 횡포 어림도 없습니다. 전략 무기 가지고 하는 정언이 어림도 없습니다. 우리는 강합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하늘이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문제는 여기가 찌르고 아픈 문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저희들끼리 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남북통일보다 훨씬 먼저 동서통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동서가 서로 싸움질하면 어떻게 통일이 되겠습니까? 이번에 대한독립선언 총람 마지막에 한국 유림 파리장서를 실었는데 그 유림 파리장서를 이번에 22번째 싣게 된 배경에는 단 한 줄 때문입니다. 첫 번째 서두에 나 곽종석과 김복한, 곽종석 유림 대표, 영남 유림 대표, 김복한 호남 유림 대표, 양대 진영은 서로 쳐다도 안 봤어.
그러나 큰 뜻 앞에, 나라를 살린다고 하는 큰 뜻 앞에 영남의 곽종석, 호남의 김복한 같은 줄에 사인하고 죽을지언정 우리 나누지 않는다. 이 3.1 정신이 오늘날 우리 민족이 나아갈 살 길입니다. 동서화해, 우리 남한끼리 서로 민족끼리 서로 화해하는 거, 화해가 제일 큰 겁니다. 제헌절이요, 법 잊지 마세요. 법은요, 개나 주라고 그러세요. 죄송합니다. 법은 아주 천한 거예요. 아주 나쁜 놈들만 막아주는 게 법입니다. 그래서 법은 최소한도예요. 그것이 실정법입니다. 헌법, 민법, 상법, 형법, 형사소송법, 민사소송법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최하의 법이고 그 위의 법이 사람이 그러면 쓰나 사람은 사람답게 살아야지. 경우와 윤리와 도덕을 가르치는 것, 이것이 도덕률 moral law입니다. Civil law에서 moral law로 올라가고 거기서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순리와 천리를 배우는 것, 그것이 natural law, 자연법입니다. 나하면 죽는 거지. 살 땐 같이 사는 거지. 음식은 나눠 먹는 거지. 서로 돕고 사는 거지. 이것이 바로 natural law입니다. 그 위의 법이 바로 신의 법입니다. 신의 법은 뭡니까? 하면 죽는다. 운명입니다. 너도 너도 나 하면 죽어. 그러니까 모두 불쌍히 여겨야 돼. 그러니까 모두 사랑해야 되고, 그러니까 모두 불쌍하고 가엾이 여기고 풀잎에 맺힌 이슬방울 같은 그 인간들을 바람 불지 마 떨어지니까, 흔들지 마 떨어지니까, 권력자, 가진 자, 식자, 무식자 뭐랄 것 없이 모든 인간들은 다 풀잎에 맺힌 이슬과 같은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해서 풀잎과 같은 연약한 인간들 하나하나에게 바람 불지 말고 어둠 드리우지 말고 거기에 맺힌 그 이슬방울 하나에게 고요하게 아침 해를 비춰주면, 아침 해가 이슬방울을 비춰주면 그 이슬방울은 더는 물방울이 아니고 이제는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 보석이 되고 말 거예요. 여러분들 옆에 있는 분들 한 분 한 분들이 풀잎에 맺힌 아주 약한 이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에게 한없는 사랑과 존경을 가지고 아침 햇살같이 따뜻한 햇살을 비춰주시면 그가 바로 찬란한 보석이 될 거예요. 오늘 논문 마지막 결론에 저는 아주 엉뚱한 얘기로 결론 내렸어요. 성 가우디 성당을 오늘 논문의 결론을 썼는데 그것은요, 제가 얼마 전에 스페인 두 번째 갔을 때 가슴에 옥디친 얘기가 있어서 그래요. 가우디 성당에 가서 그 성당을 가우디가 이제까지 설계해서 했는데 성당 안과 밖에 수없는 사람들이 조각이 있는데, 조각상이 있는데, 조각상들을 엉뚱한 사람이 아니고 그 공사장에서 벽돌을 찍는 사람, 쓰레기 치우는 사람들, 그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전부 그 얼굴을 다 만들어서 조각으로 안팎으로 다 했다는 얘기예요. 공사장의 인부들을 성자로 만드는 일이에요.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그런데 그 성당 안에 저 동쪽에서 해가 비치면 쫙 빛살이 가는데 그 포인트 주는 빛살에 주기도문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 한글로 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는 한글이 써있어요. 거기에. 우리는 지금도 그런 나라입니다. 시간이 많이 가서 끝을 내겠습니다. 성 가우디 성당에 현장에서 일하던 모든 사람들이 다 천사로 성자로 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 함께 살아가는 우리 동역자들, 우리 모든 동지들이 다 그렇게 아름다운 성자로, 그렇게 아름다운 소중한 분들로 여기신다면 이번 행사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